안녕하세요. 자, 요새 며칠 비가 와서 그런지요. 이 버섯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떤 건 계절을 어기고 나오고 어떤 건 제 계절에 나왔는데요. 이 앞에는 이게 산딸기 점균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. 진짜 자세히 보면은 산딸기 <laughs> 모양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. 그리고 딸기 점균속으로 되어 있어요. 자, 확대해서 볼까요? 진짜 산딸기처럼 생겼죠? 아니면은 그 도입종 그 우렁 알 나는 것처럼 생겼어요. 예, 여기에 또 있고 여기도 있고, 자, 앞에 여기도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숙주목이 소나무인데요. 죽은 보니까 소나무도 적송인데 이게 아마 침엽수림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생각보다 이쁘네요. 요거에 대해서 조금 좀 알아볼까요? 이것이 처음 나올 때는 표면이 백색으로 나온다 그럽니다. 그리고 이제 성균이 됐을 때 이렇게 적색, 좀 더 지나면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자주색을 걸쳐서 갈색이 된다고 그러네요. 백갈 홍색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네요. 스펀지 상태고, 이 포자는 뭐 거의 8.5 나노, 6.2 나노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우리가 뭐 육안으로는 구분이 안 되겠죠. 보통 이제 여름에서 늦가을까지 이게 이제 활엽수, 침엽수 가리지 않고 보통 죽은 그루터기에 이렇게 많이 난다고 합니다. 이 동아시아하고 북아메리카에 분포를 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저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용을 몰라서 제가 지금 알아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이게 아마 다양한 지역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 지역에서는 제가 이제 처음 보고요. 버섯에 관심을 갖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자주 모르는 것들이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요. 지금 굉장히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태가 그러니까 보기는 가장 좋을 때 같아요. 예, 우리가 이제 점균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 저는 이 색깔은 제가 처음 보고, 약간 지금 이거보다 그러니까 흰색에서 아주 밝은 그 빨간색, 분홍색이 섞인 빨간색이었다가 이제 이건 지금 그 주황빛이 섞여 있는 빨간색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미 핀 지가 좀 됐다는 얘기죠. 예, 그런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뭐 용도가 뭔지 이런 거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.
이런 것이 있다. 그것도 아주 신기하게 이쁘게 피어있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여러분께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이름은 산딸기 점균, 또 이명이 또 있다고 그래요. 그리고 속명 이제 이게 속은 딸기 점균속으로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이쁘죠? 자, 우리 자연에서 보는 거 좀 더 확대해서 볼까요? 또 거리가 안 맞을라나요? 자, 이렇게 이런 형태입니다. 굉장히 이쁘죠? 꼭 무슨 알 나눈 것처럼. <laughs> 아유, 이게 흔들려 가지고 제가 장비가 없으니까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산딸기 점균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